안녕하세요. 넘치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여러분들의 선택 고민을 덜어드리는 리뷰 고인물입니다. 면도기는 매일 아침 여러분의 하루를 시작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때문에 여러분의 피부와 생활 스타일에 가장 잘 맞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죠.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최적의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전동 면도기 구매 시 고려해야 할 5가지 핵심 포인트를 살펴보고 이를 토대로 2024년도에 가장 많이 판매된 전동 면도기 BEST 5 제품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면도기의 종류를 선택해야 합니다. 전동 면도기는 크게 회전식과 진동식으로 나뉩니다. 회전식 면도기는 면도날이 회전하면서 털을 잘라내는 방식이고, 진동식 면도기는 날이 좌우로 빠르게 움직이며 털을 잘라냅니다. 피부 타입과 면도 스타일에 따라 자신에게 적합한 제품이 다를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회전식 면도기가 피부에 가하는 자극이 상대적으로 적어 민감한 피부에 적합합니다. 둘째, 배터리 수명과 충전 시간도 고려해야 합니다. 전동 면도기를 사용할 때 가장 불편한 점 중 하나는 배터리가 빨리 닳는 것이죠. 따라서 제품을 선택할 때는 배터리 수명이 긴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충전 시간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빠른 충전 기능이 있는 제품을 선택한다면 바쁜 아침에도 면도기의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셋째, 청소 및 유지 관리의 용이성도 살펴보아야 합니다. 전동 면도기는 깨끗하게 유지할수록 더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동 세척 시스템이 있는 제품을 선택하면 사용 후 면도기를 청소하는 번거로움을 줄일 수 있고, 날을 쉽게 교체할 수 있는지, 청소하기 쉬운 구조인지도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넷째, 피부에 미치는 영향도 중요하죠. 면도기를 사용할 때 피부 자극이나 민감도는 중요한 고려사항입니다. 특히 민감한 피부를 가진 분이라면 피부 자극을 최소화하는 기술이 적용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피부에 부드럽게 닿는 면도 날이나 젖은 피부에 사용할 수 있는 방수 기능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품의 추가 기능도 고려해야 합니다. 여행용으로 휴대하기 편리한 컴팩트한 사이즈, 다양한 길이의 수염을 다듬을 수 있는 트리머 기능, LCD 디스플레이를 통해 배터리 잔량이나 청소 필요 시점을 알려주는 기능 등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활 스타일과 필요에 맞는 추가 기능이 있는 제품을 선택하면 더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 종류의 전동 면도기 중 2024년도 판매량이 가장 많은 전동 면도기 BEST 5 제품을 소개해드릴 텐데요. 영상 속 제품 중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다면 고정 댓글에 공식 인증 판매점 링크를 통해 구매하셔서 할인 혜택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1. 필립스 SkinIQ 5000 시리즈 전기면도기. 10년 연속 세계 판매 1위, 11년 연속 한국 판매 1위 면도기 브랜드인 필립스의 SkinIQ 5000 시리즈 제품으로 파워 컨트롤 센서가 초당 125번 감지하여 수염 밀도에 따라 자동으로 커팅 스피드를 조절하고 분당 9만 회의 커팅 액션으로 초밀착 커팅하여 수염의 절삭력을 높였습니다.
필립스만의 pentagon 헤드 디자인과 360도 flex 헤드가 얼굴 곡선과 목, 턱선 등 면도기가 닿기 어려운 굴곡의 수염까지 세밀하게 면도해줍니다. 고급스러운 LED 디스플레이는 상황에 따라 면도기 알림을 직관적으로 표시해주어 사용자의 편의성을 강조하였고 방수 기능으로 샤워 중에도 사용이 가능하며 shaving foam, 젤 등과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팝업 트리머가 내장되어 있어 구레나룻 정리도 용이하고 함께 제공되는 충전 스탠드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면도기 날은 2년 주기로 교체가 가능하여 언제나 새것 같은 절삭력을 경험할 수 있고 1시간 완충으로 60분 사용, 5분 고속 충전으로 1회 사용이 가능합니다. 2년 무상 AS와 더불어 정품 등록 시 1년 추가 보증 혜택을 받아 총 3년 보증기간 연장 서비스는 제품 선택 시 큰 이점으로 다가올 것으로 보입니다. 2. 필립스 3000 시리즈 전기면도기. 이 제품은 필립스에서 출시한 3000 시리즈 제품으로 출시 이후 오랜 시간 동안 저렴한 가격과 우수한 성능으로 꾸준한 판매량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5D flex 헤드가 5가지 방향으로 유연하게 움직이며 얼굴 윤곽을 따라 깔끔한 밀착 커팅을 선사하고 정밀하게 설계된 27개의 면도날은 셀프 엣지 시스템으로 면도 중 면도날을 자동으로 연마하여 항상 새것 같은 느낌으로 면도할 수 있습니다. Shaving assist ring이 주름진 피부를 평평하게 펴주어 절삭 전 피부 표면과 수염을 최적의 상태로 정돈하여 매끈한 면도가 가능합니다. 교체용 헤드는 별도로 구매가 가능하고 24개월에 한 번의 교체로 완벽한 성능을 새것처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폼이나 젤을 사용한 습식 면도가 가능하여 샤워 중에도 면도할 수 있고 원터치로 면도망을 오픈하여 간편하게 물 세척이 가능합니다. 1시간 완충으로 60분 무선 사용이 가능하며 AS는 2년 동안 무상으로 제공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5가지 제품 중 가장 저렴하면서도 우수한 성능과 편의성이 강점인 제품으로 가성비 좋은 제품을 찾고 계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3. BRAUN 시리즈 5 전기면도기. 독일의 기술력으로 탄생한 브라운의 전동 면도기 시리즈 5 제품은 AutoSense 테크놀로지로 스스로 수염의 밀도를 파악하여 자동으로 파워를 조절하고 쉽고 간편한 맞춤 면도를 제공합니다. Easy Clean 헤드로 면도날 분리 없이 물 세척만으로 면도날의 잔여물을 깔끔하게 세척이 가능하고 3중 면도날이 좌우로 유연하게 움직이며 간편하고 빠르게 면도를 도와주며 면도날의 오염도와 면도기 상태를 한눈에 확인 가능한 디스플레이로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샤워 중에도 사용이 가능한 방수 시스템으로 shaving foam과 젤도 사용 가능하고 별도 구매 가능한 세척 and 충전 스테이션으로 세척과 충전, 윤활이 클릭 한 번으로 가능하며 교체 가능한 면도날로 최상의 절삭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공식 홈페이지에 제품 등록 시 기존 1년에 4년을 더해 최대 5년까지 무상 AS가 가능하여 소비자의 구매욕을 불러일으킵니다. 4. 필립스 SkinIQ 7000 시리즈 전기면도기. 이 제품은 앞서 소개드린 필립스 5000 시리즈 제품과 마찬가지로 사용자의 피부 컨디션과 수염 밀도에 따라 자동으로 커팅 스피드를 조절하고 45개의 정밀 스틸 블레이드가 분당 9만 회의 커팅 액션으로 수염의 절삭력을 높였습니다. 혁신적인 오각형 헤드와 360도 flex 헤드가 얼굴 곡선과 목, 턱선 등 면도기가 닿기 어려운 굴곡의 수염까지 세밀하게 면도할 수 있고 비트랙 시스템으로 피부에 최대한 밀착하여 짧고 굵은 수염 모두 남김없이 절삭해줍니다. 20만 개의 마이크로 비즈로 특수 코팅된 면도기 헤드가 피부 마찰을 최대 25%까지 최소화하여 편안하고 부드럽게 면도할 수 있습니다. 모션 컨트롤 센서로 사용자의 면도 움직임을 감지하여 면도기 UI를 통해 실시간 피드백을 제공해 더 효율적인 면도를 가능하게 하고 내장된 트리머로 구레나룻 정리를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함께 제공되는 무선 클렌징 팟과 카트리지 용액으로 세척과 윤활을 한 번에 할 수 있고 물세척 대비 10배 효과적인 세척력으로 매일 새것 같은 면도기 사용이 가능합니다. 피부과 전문의와 공동 개발한 모바일 어플 스킨 애널리스트가 사용자의 민감한 피부에 맞는 면도를 코치해드립니다. 5. 파나소닉 람대시 멀티플렉스 5중날 전기면도기. 이 제품은 초고속 리니어 모터를 적용하여 분당 7만 회 교차 절삭 작업을 구동하고 5개의 아치형 면도날 조합으로 긴 수염부터 거칠고 두꺼운 수염까지 남김없이 면도가 가능합니다. 수염의 밀도를 초당 220회 감지하여 자동으로 파워를 조절하며 16D 면도 헤드가 빠르고 효율적인 면도를 위해 얼굴의 굴곡을 따라 밀착되어 불규칙적으로 누워있는 수염을 면도하는데 필요한 회전수를 조절합니다. 100% 방수 설계로 흐르는 물에 헹구어 위생적으로 유지 보수가 가능하고 3년의 넉넉한 품질 보증기간으로 고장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2024년도 판매량이 가장 많은 전동 면도기 BEST 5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원하는 제품이 있다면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제품을 구매하셔서 더 많은 혜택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